어, 수학 선생님. 아니? 아니, 퀵매를 저격을 했어? 여기 지금 두 판씩 하고 있습니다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지하 주차장? 옛날에 그거 있었어요. 제가, 아, 이거 이따가 얘기해줘야 돼. 어우, 존나 섹시하다. 어, 뭐야? 이 자식이. 이 자식이. <laughs> 이 자식이. 이 자식이. 아우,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달아? 이거 안 맞네? 어? 이 자식, 이 자식. 어? 아, 존나 치사하네. <laughs> 졸라 치사. 아니, 아이템 싸움 아니었습니까? 오케이. 야, 이 자식, 이 자식이. 이 자식이. <laughs> 받아라! 오케이. 이건 생으로 맞췄다. 아오소 포겐! 어, 뭐야. 뒤돈 상태에서 쏠 수도 있네? 어, 그렇네? 어, 뒤돈 상태에서 쏠 수 있네? <laughs> 좋았어. <laughs> 아이템전이네, 아이템전. <laughs> 어, 이거, 이거 맞으려고? <laughs> 아이, 대가리. 저거 엄청 느리네? 저거 누가 맞아? 이 대가리. 아, 템켄 세븐. 어, 뭐야? 왜 맞아? 어, 나 저쪽 던졌는데? 어, 뭐야? 어, 머리 잘한다. 아이씨, 이거 잘못 나왔어. 머리 잘하고 있어. 어, 왜 이렇게 조금 달아?
오케이. 머리 많이 자랐다. 어? 어, 양손 오십 딜이라고요? 저게? 헛! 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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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어, 어, 존나 힘들게 따라가는데. 좋았어. 이제 경기합시다. 아. 움직여. 아, 뭐 너 뒤돈 자세 아니었어? 대가리! 도망가자. 도망가자. 시간 타임으로 이겨야 되겠어. 대가리? <laughs> 안 진다. 안 질 거야. <laughs> 어, 좋아. 아, 수학 선생님 여기 계시는 분이에요. 이제 진지하게 합시다. 킹이요? 알았어. 이거 다음에 킹 한번 할게요. 여러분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말씀하세요. 하단? 하단? 헛! 오케이. 봤습니까? 대가리! <laughs> 좋아. <laughs> 방댕인가 이건? 훗! Oops. 훗! 훗! Oops. 아, 아, 이런. 대가리? <laughs> 어, 뭐야, 안 맞았어. 오케이. 오케이. 어, 난리 났어. 난리 났어. 어우씨, 안 맞았어. 어, 이거 뭐지? 필살기 뭐지?
Round three. Fight.
어, 이게 필살기구나.
아니. 오케이. 어, 죄송합니다. 아, 이 상단인데. 아, 이타 상단인데. 오케이. 야! 옛날 패턴! 어, 안 걸리네. 안 걸렸지롱. 아, 아이씨, 하단일 줄 알았는데.
Round four.
놈진?
Fight.
훗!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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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오케이. 띵! 아, 좋아.
You win.
슉슉.